Recording in progress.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고 이 아침 우리를 말씀 듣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우리의 소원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뜻대로 품었던 소원들, 주님 약속대로 들었던 그 말씀의 소원들을 주님께 기도로 아뢰 때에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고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해질 것을 믿습니다. 오늘 그러한 하루가 될 줄로 믿고 주님께 감사드리며 시작하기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바르게 깨닫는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본문 말씀은 다니엘 구 장 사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다니엘 구 장 사 절부터 십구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사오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마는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아멘. 어제에 이어서 구 장 말씀 함께 살펴볼 텐데요. 어제는 왜 다니엘이 금식하며 기도했는지 그 이유를 보았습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간 다니엘은 예레미야의 글, 즉 성경을 읽다가 한 가지 놀라운 약속을 발견하는데 그것은 칠십 년에, 칠십 년째 되는 해에 포로기가 끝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을 계산해 보니 그 예언이 이루어질 때가 가까웠습니다. 삼 년 후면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무런 조짐이 보이지 않습니다. 포로로 끌려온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귀환한다? 삶의 터전을 바꾸는 일 아닙니까? 그것도 한두 가정이 이사하는 게 아니라 엄청난 수의 가정이 대략 오만 명, 남자 성인만 오만 명이니까 가정으로 치면 오만 가정, 오만 가정이 움직여야 합니다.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지요. 페르시아 국가 차원에서 지원해줘야 할 일이 있을 것이고 또 그러한 지원이 있다고 해도 오랜 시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일까지 삼 년밖에 안 남았는데 다니엘이 볼 때 아무 조짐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급한 마음에 다니엘은 금식하지요. 성경에서 발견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하는 일이 참으로 귀합니다. 왜냐하면 그 약속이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내기 때문이지요. 성경의 약속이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몰아가는 이유 첫 번째, 하나님의 약속과 우리의 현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항상 다릅니다. 약속은 미래의 일이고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미래, 현재 다르지요. 그러므로 현실 상황과 하나님의 약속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현실과 다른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과 다른 현실을 보면서 그 괴리감 때문에 우리는 고통스러워합니다. 결국에는 그 고통을 끌어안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지요. 이처럼 성경의 약속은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고 내 현실과 다른 하나님의 약속을 찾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는 그 약속이 나에게 주어졌으니 주님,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십시오. 기도의 자리에 가서 성경과 씨름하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는 이유는 하나님 약속이 우리의 논리로 설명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논리 사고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사백 년 후에 너희 후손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인간의 이성과 논리 속에서 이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적어도 삼백구십오 년 지난 정도에 걸출한 지도자가 등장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지도자가 여러 조직을 만들고 애굽에서 탈출할 계획, 또 어떤 루트로 가나안까지 갈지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식량은 어떻게 조달하고 또 마련해야 할지 등등 마스터 플랜을 세워야 합니다. 차근차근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인간의 머릿속에서 빈틈없는 시나리오가 돌아가야 출애굽이 성공할지 안 할지 타진해 볼 수가 있는 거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시나리오대로 움직이실 생각이 없습니다. 지도자 모세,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부르신 시간은 약속된 기간이 일 년도 채 남지 않은 시점에서였습니다. 게다가 모세는 자기가 자격 미달이라고 호소했고요. 모세에게는 인원 조직할 능력이 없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훨씬 뛰어난 지도자 같아요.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이러한 시스템을 세운 것은 모세가 아니라 이드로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이 일에 있어서 모세가 어떤 계획을 세울 시간 그런 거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삼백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시키는 데 필요한 시간은 딱 유월절 반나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논리나 이성에 맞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야말로 어느 날 갑자기 별안간 이루어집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의 원한을 속히 이루어 주실 것이다. 여기서의 속히는 갑자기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않은 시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별안간이지요. 우리는 그 별안간을 모르기 때문에 답답해하고 초조해하고 두려워합니다. 도대체 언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실 것인가 모르지요. 그래서 필요한 게 기다림이고 인내입니다. 또 인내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말씀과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내 이성대로, 내 머릿속에서 돌아가는 시나리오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방법을 받아들이는 거지요. 또 하나님의 때 언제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 기다림을 인내하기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냅니다. 다니엘도 바로 그 이유로 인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바벨론에서의 유배 기간이 칠십 년이라는 사실, 다니엘이 확인한 시점 육십칠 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삼 년 후 포로기가 끝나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대거 본국으로 귀환해야 합니다. 당시 바벨론의 총리였던 다니엘의 마음이 답답해졌지요. 차라리 말씀을 모르면 그냥 바벨론 그 도읍에서 쭉 눌러 살면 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알아버렸잖아요. 하나님께서 칠십 년 되는 해에 돌려주시겠다. 삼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총리로 지내는 다니엘은 나라 돌아가는 상황 훤히 알지 않겠습니까? 이거 삼 년이 지나도 포로기가 끝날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예레미야의 예언 그 유통기한이 삼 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 예언은 이루어질 것 같지 않아요. 게다가 지금 시작하더라도 유대인들의 귀환을 준비하려면 삼 년이 뭡니까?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요. 큰일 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안 이루어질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천지가 뒤집어져도 시원찮을 판인데 아무런 조짐도 안 보인다? 답답하지요. 예레미야 선지자, 그 위대한 서-, 선지자의 입에서 나온 말씀, 삼 년 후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반면 지금 상황을 보니 삼 년도 어림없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기도한 겁니다. 뭐라고 기도했는지 사 절부터 육 절을 먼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죄를 고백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언약을 지켜주시는데 우리는 계명을 어기고 범죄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게 당연합니다. 하나님, 약속을 이루어주지 않으셔도 우리는 할 말이 없습니다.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시더라도 나는 뭐라 할 말이 없는 죄인이라는 그 고백, 거기에서 은혜가 시작되거든요. 칠 절입니다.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백성들이 쫓겨난 것, 당연하다는 뜻입니다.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주님은 공의를 행하신 것이고 우리는 그 공의에 따라 수치를 당한 것입니다. 팔 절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범죄로 인해 우리가 수치를 당한 것입니다. 계속 반복하고 있지요. 구 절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주님은 긍휼이 많고 용서해 주시는 분이지만 우리는 그러한 주님을 만홀히 여겨 계속 범죄하였습니다. 지금 다니엘의 기도의 절반 이상이 회개예요. 십일 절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우리가 벌받는 거 하나님이 이미 모세의 율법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특별히 레위기 그리고 신명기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범할 때 받는 재앙들을 말씀해 놓으셨어요. 그러니 그 율법이, 이들이 그렇게 사랑하는 율법이 증인처럼 서 있는 겁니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계속 십오 절까지 고, 어, 죄 고백이 이어집니다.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지금 재앙당한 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예고하신 일이었는데 우리는 끝까지 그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이후로는 다니엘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십육 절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공의를 따라 주님의 분노를 떠나게 하옵소서. 아까는 주의 공의를 따라서 우리가 수치를 당했다고 했는데 이제는 공의를 따라서 하나님 용서하십시오. 십칠 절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예루살렘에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비춰주십시오.
예루살렘도 지금 주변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고 있고 각국으로 흩어진 주의 백성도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하고 있으니 주님, 우리의 억울함을 이제 풀어주십시오. 공의를 따라서. 십팔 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애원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유일한 소망은 내가 똑바로 살아서 내가 세워낸 공의가 아니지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거 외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유일한 소망은 십자가 하나뿐입니다. 십자가 없으면 우리는 지옥에 가게 되고요. 지옥에 가도 하나님께 아무런 원망할 수 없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유일한 소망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뿐입니다. 그 은혜, 그 긍휼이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임을 믿어야 합니다. 십구 절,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 이제 행하십시오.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행하십시오. 지체하지 마십시오. 뭐 아직 지체 안 하셨잖아요. 육십칠 년밖에 안 됐으니까 삼 년 남았는데 다니엘 입장에서는 이미 지체하신 거예요. 본인 계획 속에는 그 전에 이미 뭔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지체하지 마십시오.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하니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우리 돌려주십시오. 우리 돌려보내 주십시오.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라는 명찰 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욕먹지 않도록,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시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옵소서. 대담한 기도지요. 용서해 주시고 회복하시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렇게 하십시오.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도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이름, 그 거룩한 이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표를 달고 세상에 살고 있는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이름이 하나님 이름이 낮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 들으소서, 용서하소서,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약속하신 대로 회복하옵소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다니엘은 현실 상황과 하나님의 약속이 다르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 그 핵심은요, 약속을 이루어 주세요가 아니었어요. 하나님께 드린 이 기도의 핵심은 회개입니다. 주님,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치를 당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께 은혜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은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자입니다. 나에게 죄가 없다. 나는 의인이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 의인으로 인침받았지만 그게 우리가 취할 자세가 아니에요. 나는 의인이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지 못합니다. 다니엘이 성경에 기록된 삼 대 의인입니다. 에스겔은 다니엘을 삼 대 의인에 집어넣었어요. 노아, 욥, 다니엘 이렇게 에스겔서에 나오잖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자신이 의인임을 피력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죄인임을 본인이 깨닫고 지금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긍휼히 여겨달라고 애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회개한 후에 자신을 낮출 대로 낮춘 후에 비로소 하나님께 약속을 이루어 달라라고 간구합니다. 그것도 우리를 봐서 약속을 이루어 주십시오가 아니지요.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주님의 명예를 위해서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다면 오늘 이 다니엘의 기도를 모범으로 삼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기도는 회개와 또 용서의 간구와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기도, 긍휼을 요구하는 기도, 예수님의 기도와 닮아 있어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과 닮아 있습니다. 이 기도를 모델로 삼아서 기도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들은 말씀 마음에 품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